안녕하세요. 송화네 TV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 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. 네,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고요. 연종이라고 하는데요. 필리핀이 원산지인 이 호접란 루뎀마니아나는 교배종의 모체로 많이 쓰이기는 하는데요. 그 이유가 이렇게 꽃에 이렇게 줄무늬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있는 원종들이 교배종들의 부모 개체로 많이 이용이 되는데요. 이런 무늬가 나오는 다른 색감의 꽃을 만들 수 있는 실생 난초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혈통으로 얘가 들어가니까 이 난초가 귀한 난초죠. 요런 줄무늬가 있으니까요, 꽃에. 그래서 그 교배종들의 모체로 많이 쓰이는 이 Phalaenopsis lueddemanniana는 필리핀의 원산지의 그 착생 난초로 요즘은 귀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 사랑받는 난초가 아닐까 합니다. 얘는 잎장이 이렇게 상처가 많아요. 깨끗하면 훨씬 예뻤을 텐데 이렇게요. 지금 집에 와서 이렇게 큰 잎장들은 그나마 이렇게 깨끗하게 잘 크고요. 이 아랫 잎장은 처음부터 있었던 건데 얘가 원래부터 그랬다기보다 제가 직장에서 키우면서 이 잎장이 길다 보니까 선반에 올려두니까 얘가 자꾸 쓸려요. 물 줄 때 볼 때마다 옆에 화분에 또 쓸리고 쓸리고 해서 잎장이 이렇게 상처가 많아요. 이쪽도 그렇고, 그리고 아랫잎도 두 장 양쪽에 한 장씩 또 떨어졌고요. 이게 자리를 못 잡아서 얘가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제가 데려와서 직장에서 키우느라 환경이 안 맞았는지, 얘가 처음에 납작한 토분에 있었는데 안 좋아서 구멍 토분으로 옮겼다가 또 너무 마르고 습도 조절이 힘들어서 지금은 여기 기본 토분에 이렇게 옮겨서 집으로 데려왔더니 얘가 우리 집이 좋은가 봐요. 그때부터 이렇게 멈췄던 꽃대에서도 다시 나와서 꽃을 이렇게 지금 두 송이 달고 있습니다. 얘들은 한 송이가 지면은 또 그 다음에서 또 꽃눈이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져서 다음 요 꽃이 질 무렵에 다시 꽃몽오리가 되고 이렇게 마디마다 꽃이 이렇게 올라와요. 꽃대가 얘가 초봄에 올 때 1cm 정도였는데 그 꽃대에서 꽃이 피고 지고 몇 달 동안 또 환경이 안 맞아서 멈췄다가 최근에 저희 집에서 이렇게 다시 꽃을 만들어 주고 있어요. 만약에 처음부터 잘 이렇게 적응을 했다면 쌍대가 나와서 잘 컸을, 꽃도 좀 여러 송이 봤을 텐데, 이렇게 지금은 꽃대 하나에서 그나마 마르지 않고 계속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이거는 그 원종들은 꽃대가 막 꽃이 이렇게 쌍대 올라와서 꽃이 풍성하게 많이 달리는 게 아니라, 향기가 있는 난초이기 때문에 꽃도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 달리진 않아요. 원종들이 주로 꽃에 쌍대도 가끔 보이기는 하지만 꽃을 이렇게 피고지고 하면서도 그래서 그렇지만 몇 달 동안 꽃을 계속 볼 수가 있죠. 이렇게 지면 다시 뒤에서 또 만들어지고 또 피고, 같은 꽃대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게 또 잘 환경만 맞으면 이 원종 호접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교배종들은 꽃대가 나와서 쌍대도 나오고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달려 있어서 2개월, 3개월도 가기는 하지만, 요런 원종들은 또 이렇게 얘가 봄에 꽃대가 올라왔잖아요. 그 꽃대에서 지금 11월까지 꽃대가 유지되면서 상태만 좋으면 계속 피울 수 있지만 여름에는 대부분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도 자르지 않고 두면 이렇게 계속 지금처럼 꽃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어요. 그게 원종 난초, 원종 호접인 것 같습니다. 얘가 필리핀이 원산지라 거기는 습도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수분을 너무 많이 가습을 하지 않으면서 공기 중 습도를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지금 이 화분이 얘한테 맞나 봐요. 이렇게. 그리고 저희 집에 지금 이렇게 난초들이 많다 보니까 습도가 유지가 돼서 그런지 지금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 얘도 그 화이트 대륜인데요. 올해는 잎장도 잘 키워서 얘는 원래 꽃을 좀 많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호접난초 루뎀마니아나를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꽃 향기가 좋은 이 루뎀마니아나는 달콤하면서 조금 강한 편, 예. 네, 꽃 향기가 베란다에 날 정도니까 약한 향은 아닙니다. 그리고 향기가 아주 좋아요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호접난초 루뎀마니아나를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난초의 매력은 또 잎장인데요. 잎장이 길게 늘어져서 이렇게 행잉으로 키우시면 굉장히 좋은데, 제가 이런 호접은 부작은 권하지 않습니다. 부작은 정말 꽃 올리는 것도 힘들고 난초 관리가 힘들어서 이렇게 숨쉬는 토분에 심어서 습도를 잘 유지해 주시면 잎장도 깨끗하고 꽃도 잘 피울 수 있는 그런 난초인 것 같습니다. 이 아랫입장은 어쩔 수가 없죠. 처음에 왔을 때 이렇게 긴 잎장을 선반에 올려두니까 이 납작한 토분에 그 선반에 올려두니까 얘가 이 잎장이 선반 계속 닿는 거예요, 옆에랑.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처음부터 행잉으로 이렇게 키웠으면 이렇게 깨끗했을 텐데 지금 나오는 잎장은 이렇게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호접난초 루뎀마니아나에 대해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송화네TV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끝.